안녕하세요, 다온입니다. 오늘은 빵집에 제 남자친구랑 친구들이 놀러 온다고 해서 아침부터 기분이 굉장히 들떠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 출근을 해서 빵집 오픈 준비도 돕고 친구들을 맞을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하루도 빵집 알바 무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음식을 좀 샀습니다. 빵집으로. 추워. 소금빵이 나왔어요. 엄청 크죠? 뒷면이 엄청 바삭바삭해요.
음. 아, 기다렸다가 시간이 있으니까. 그다음에 아니야. 그 어디 있지? 엘렌들이랑 같이 쓰는 거?
앙버터 소금빵.
버터 구멍 자리가 있어요.
앙버터 소금빵 완성. 앙버터 소금빵.
차이가 없네.
우리 언니 씨가 왔어요.
그 모습 한 번만 더 보여주라. 싶어요, 나도. 아유, 웃겨. 아유, 우리 이쁜 민지 너무 잘 먹어요. 아유, 예뻐요, 예뻐. 아유,
근데 언니 대단하다.
왜 이렇게 예뻐요?
이런 걸 다 듣네.
오.
나는 유튜브 봤어 언니? 그 엄마 유튜브 봤어?
맞아. 근데 민지도 나중에 나 되겠다 보니까. 어떡해.
좋아요.
오, 좋아요. 아유, 참. 정신 못 차릴 걸 옆에 있는 분이. <laughs> 맛이 어떤지 한번 드셔보세요.
어머님 덕분에 알게 돼서.
맛있네요.
아, 집에서 직접 다 한 겁니다.
나 원래 해서 안 먹어.
호박을 넣어서 맛있어요?
네.
오, 빵보다 더 맛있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빠 가셨거든 지금.
아니 빵집에서 시켜.
잔소리?
나 앙버터가 제일 맛있네.
그치, 앙버터가 다들 지금 맛있다고 반응이 좋네. 그냥 먹는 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버터가 맛있는 버터라 그런 것 같아.
빵집 딸내미도 잘 드시네. 혹시 줘도 되나?
네, 괜찮아요.
아, 그래요?
이거 어떤 거예요?
민지 안 받을 거면 내가 받을게.
1등분한 건데.
내가 받을게요. 나도 못 받잖아.
아니, 내 거야.
민지 민지.
아무도 드릴까?
저 받아도 돼요?
어우, 그럼요.
약간 팍팍하긴 할 텐데.
이제 거절할 줄도 알아야 돼.
맞아.
사람이 거절할 줄도 알아야 돼. 뒤에 사람 있어요 지금.
여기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저도 분기만 더.
분기마다.
볼게요.
아우, 감사해요. 꾸짖다.
<laughs>
나 언제 가?
집에 <laughs> 곧 사장님 오시잖아요. 사장님이랑 둘이 오붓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오붓이요?
<laughs>
꼴도 보기 싫어.
귀여워. <laughs> 가자. 갈게. 응.
네.
<laughs> 근데 오늘 언니랑 오빠랑 내 친구들 빵집 놀러 왔잖아. 같이 얘기하고 빵 먹고 커피 먹고 하니까 어땠어?
아, 너무 좋았어, 진짜. 항상 왔으면 좋겠는데 뭐 그럴 수는 없겠지만 분기별로 온대요. 너무 아쉬워.
일주일에 한 번 기다릴게. 일주일에 한 번.
아니 근데 언니는 엄마 리액션을 나보다 더 잘 받아주더라고.
응. 그니까 어떻게 이 하트를 그렇게 날려주는 사람 연소 다음으로 지금 처음이야.
<laughs> 언니 너무 귀엽지?
민지 언니 너무 짱이더라. 너무 예뻐 진짜.
그치?
민지 언니.
그래도 엄마가 내 친구들이랑 이렇게 막 얘기하고 편하게 하는 거 보면 확실히 젊은 감각인 것 같긴 해.
아, 아. 와, 어머, 어머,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이고 괜히 말했다. 괜히 말했어, 괜히 말했어.
와, Oh yeah, oh yeah.
어쨌든 뭐 알겠습니다.
아우, 뭘 알아요.
얼른 주무셔.
어머.
시간이 늦었다. 내일도 출근하셔야죠.
아, 그니깐요. 오, 예쁘다, 세상에. 얘네는 평생 내가 보살폈다, 진짜. 얘네들은.
요즘은 잘 보살펴주고 있나요?
아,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보살피는데 그래도 알아서 잘 커져갖고 감사해 죽겠네. <laughs> 알아서 잘.
엄마는
아이고, 얘는 또 죽어가네. 어떡하냐.
어쩔 수 없지.
야, 다 뽑혔어, 뽑혔어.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다시 심어줄까, 살으라고? 살아, 살아, 오, 살아. 아이고, 꼴까닥이네. 살아!
<laughs> 내 의지.
살아라, 살아, 살아, 살아. 어이구, 살아, 살아.
아니 내가 유튜브를 보다가 엄마가 할머니가 되면 딱 이런 모습이겠다라고 딱 느꼈던 할머니 영상을 찾았어.
아, 아, 어. 아, 그래? 뭐야?
한번 봐봐.
어, 한번 보자.
<laughs>
우리 김치 말씀 안 나가요.
네? 아, 할머니 몸무게가 배추보다 적어요?
하는 소리지. 배추보다 더 무겁지.
아니 이분이 엄마랑 너무 비슷해.
어머, 비슷해.
몸무게가
어머. 하는 거 봐. 어머, 어떡해.
아 너무 귀여워.
배추가 할머니 몸통만.
엄마가 80대가 되면 딱 이런 모습이겠다 생각을 했어.
어머. 하는 소리지. 그래, 그 하는 소리신 거야. 너무 예쁘시고 밝고 그 기운에 같이 행복하고 기쁘네.
우리 김치.
우리 김치.
배추가 할머니 몸통만.
귀여워.
너무 귀여우셔.
자, 출근길인데 오늘 하루의 포부를 말씀해 주시면?
예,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
<laughs> 뒤에 말을 좀 이어봐.
<laughs>
화이팅하고 끝내지 말고.
오늘도 행복하게 즐겁게 배추 할머니처럼 화이팅합니다. 많이 웃습니다.
다녀오셔.
화이팅!